안녕하세요. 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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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퓨터크래프트. 또 이거. 우후후후. 아, 또 다른 능력을 찾아봐야 된다. 귀찮다. 켜졌? 근데 내 피가 왜 이래? 잠시만. 왜 내 피가 이러지? 왜 갑자기 내 피가 이랬지? 이유를 모르겠다? 왜? 아, 여긴 어디 남이고. 소리가 안 들리네. 아, 스피커 문제. 어? 안 가. 어, 소리가 진짜로 안 들려. 분명 소리는 지키겠지 뭐한. 잠시만. 여기 뭐야 도대체? 아! 아! <gasps> 에메랄드다. 근데 왜 캐지를 못해? 좌표 찍고? 어차피 에메랄드 안 들어갈 텐데. 그리고 조합 가이드를 깔았다는 사실. 어... 컴퓨터 크래프트에 추가되는 걸 한번 확인해보죠. 컴퓨터, 아, 고급 컴퓨터, 디스크 드라이버, 오, 모뎀, 모니티얼? 모니터? 아, 모, 모니터, 프린터, 어, 고급형 모니터, 어, 네트워킹 테, 아, 케, 케이블, 어, 인터넷, 인터넷선? 무슨 모뎀, 뭐 뭔지 모르겠지만, 패스, 플로피 디스크. 와, 색깔 다양하구먼.
플로피 디스크. 프린터 뭐? 뭐야 이거? 제니백 헤드? 클라우드 헌터 헤드. Craft guide. 뭐 이거 크래프트가 돼. Turtle. Admin turtle. 무슨 turtle? 어떤 turtle? Crafting turtle. 아무튼 turtle. 아, 여러 가지가 참 있네. 근데 뭐든지 다 다이아네. 왜 이렇게 화면이 커진 거 같나? 아! 빠졌어. 여긴 어디 안 되고. 뛸 수가 없다. 야금야금. 음, 이 정도면 뛸 수 있지. 뛴다. 갇혔다. 갇혔다. 에, 뛰었고. 저 위에서. 아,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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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어? 배고픔이 잠깐 렉? 왠지 모르게 고기 한 개가 줄어든 것 같지만, 난, 아, 왜 이러니. 난 그 좌표를 모른단 말이야. 아무튼 여기 아니다. 와, 막 탐험을 하다가, 막, 막 탐험을 하다가, 분명 이쪽이었을 거야. 여긴 아닌 것 같은데. 아, 나 또! 아무튼 여긴 아니다. 내가 에메랄드를 봤으면, 아, 그래. 아, 여기냐? 아, 나 도대체 여긴 어디냐고. 아, 진짜 여긴 어디야. 아, 컴퓨터 그거 어디냐고, 도대체.
좌표도 모르는데. 또, 와, 음, 저거는, 아나. 여기 아니야, 아무튼. 아, 계속 길 헤매네. 나 힘들게 만든 컴퓨터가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지만. 아하하하, 나왔다. 해가지고. 이거밖에 없어? 안 돼. 아, 다행히도 나무는 있지. 만? 아, 또 여기냐? 도대체. 아하하하하하하하. 아, 진짜 어딨냐? 아, 아하하. 엑스레이라도 있으면 좋을 테지만. 엑스레이도 없다니. 일단 좌표를 그냥 내려가자. 쭈르륵 십육, 십오, 십사, 십삼, 십이. 핫. 아! 나 또 왜 이러니? 나 또 왜 이러니? 내가 자리를 못 잇는 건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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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탓. 아, 자세히 생각해보자. 아, 갇혔다. 언젠가 파다보면 나오겠지. 이런 식으로. 아, 나무 곡괭이의 생명을 다했다. 아, 진짜 못 찾겠다. 아, 안 나? 와이 십일이었어, 그때. 분명. 내가 못 찾는 구멍이라도 있는 건가? 아, 근데 진짜 어둡다. 분명 거기에 redstone이 있었어, redstone이. 이렇게 나는 못 찾는 건가? 오후후. 아유. 어우, 차. 잠시만 깻물을 써서 횃불을. 어.
설마 여기 있을 만한 곳인데. 아, 여기 맨 처음 곳이잖아. 아, 내, 내가 못 찾는 건가, 진짜? 어딨지? 아, 아, 아. 어, 다, 아, 또 여기 위에 있냐? 아, 또 에메랄드. 에메랄드 보기 싫어진다. 어차피 곡괭이도 없는데 여기 갇히면 난 그대로. 근데 진짜 안 돼, 없다니. 내 힘들게 만든 컴퓨터인데 그것만은 못 버려. 음, 자세히 떠올려보자. 분명 있을 거야. 분명 자세히 떠올리다 보면 있을 거야.